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막 입수한 따끈따끈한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지난 24시간 동안 미국에서 나온 AI 관련 주요 뉴스들인데요. 저희가 이걸 빠르게 분석하고 정리해서 지금부터 그 핵심 내용과 이게 뭘 의미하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AI 기술 동향이나 시장 흐름, 또 이게 투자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하신 분들께는 오늘 저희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될 겁니다. 단순히 정보 전달만 하는 게 아니라 이 뉴스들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그래서 우리가 뭘 알아야 하는지 그걸 명확하게 짚어보는 게 목표입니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는 특히 더 구체적인 포인트를 짚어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우선 간밤 미국 시장 어땠는지 살짝 보고 갈까요? 로이터가 2025년 10월 9일자로 보도한 걸 보니까 파월 의장 발언이 있었는데 이게 뭐랄까 시장이 딱히 방향을 정해주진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성장주나 빅테크는 좀 엇갈리는 모습이었죠. 금리 인하 기대는 여전한데 그 강도는 약간 약해진 느낌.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주요 종목들 마감 상황 좀 보면요. 이게 현지 시간 10월 9일 종가 기준입니다. 애플이 1.57% 빠졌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0.47%, 알파벳도 1.26% 하락했습니다. 근데 아마존은 1.12% 올랐고 메타는 2.17% 상승했어요. 좀 달랐죠. 테슬라는 0.71% 하락 마감했고요. 자, 이제 AI 관련주들 움직임 봐야죠. 엔비디아, 여기는 1.79% 상승하면서 여전히 강했고요. 근데 경쟁사인 AMD는 1.09% 하락, 브로드컴도 0.14% 살짝 내렸습니다. 팔란티어는 1.01% 올랐고 아이렌이라는 곳, 여기는 무려 6.2%나 급등했어요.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볼 AI 뉴스들, 이걸 큰 틀에서 보면요. 한 두 가지 정도의 중요한 축이 보입니다. 첫 번째는 기업들 대상으로 하는 AI 플랫폼 시장 있잖아요. 여기서 경쟁이 아주 그냥 막 치열해지고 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AI를 돌리는 핵심 부품, 그러니까 AI 칩 공급망이 좀 다변화되고 있다는 흐름입니다. 특정 회사나 지역에 몰리지 않고요. 이걸 좀 비유를 들어볼까요? 우리가 쓰는 앱이나 브라우저는 약간 가게 앞 간판이나 쇼윈도우 같은 거고요. 그 뒤에서 실제로 AI를 돌리는 칩이나 클라우드 인프라는 음식 맛을 내는 주방 설비 같은 거죠. 오늘 뉴스들은 기업들이 이 간판도 멋지게 만들면서 동시에 주방 설비까지 직접 챙기거나 여러 곳에서 가져와서 비용도 줄이고 성능도 높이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틀에서 보면 좀 더 명확해질 겁니다.
아, 간판과 주방 설비. 재밌는 비유네요. 그럼 첫 번째 흐름, 기업용 AI 플랫폼 경쟁 이야기부터 좀 자세히 해볼까요? 로이터가 2025년 10월 9일에 보도한 내용인데요. 구글이 Gemini Enterprise 이걸 내놨다고요. 이게 뭐 하는 건가요? 들어보니까 기업 내부 문서나 데이터, 또 쓰는 앱들하고 연동해서 정보를 찾아 요약해주고 맞춤형 AI 비서, 에이전트까지 만들 수 있게 한다는데 초기 고객사로 갭, 피그마, 클라르나 이런 데가 참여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게 기업 입장에서는 아주 똑똑하고 일 잘하는 인턴 여러 명을 딱 붙여주는 효과랄까요? 여기저기 흩어진 정보 찾아서 정리해주고 맨날 반복하는 단순 업무는 알아서 해주니까 직원들은 좀 더 중요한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뭐랄까, 똑똑히 AI 인턴인 셈이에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이걸로 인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이나 오픈AI, 앤트로픽 같은 기존 강자들하고 기업용 시장에서 정면으로 부딪히게 된다는 거죠. 경쟁이 훨씬 더 치열해지는 겁니다. 어제 알파벳 주가가 1.26% 빠지고 마이크로소프트도 0.47% 하락한 데에는 이런 경쟁 구도에 대한 시장의 어떤 평가가 반영됐다고 볼 수 있어요.
근데요, 구글이 이 시장에서는 사실 좀 뒤늦게 뛰어든 거 아닌가요? 이미 마이크로소프트 365 쓰는 기업들은 코파일럿을 많이 쓰고 있거나 검토 중일 텐데 구글 제미나이가 비집고 들어갈 틈이 얼마나 있을까요? 기능만 좋다고 해서 기존에 쓰던 걸 바꾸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정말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단순히 기능만 내세워서는 쉽지 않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쓰고 있는 워드, 엑셀, 팀즈 이런 거랑 딱 붙어서 돌아가니까요. 그게 엄청난 강점이죠. 구글이 이걸 넘으려면 그냥 우리 AI가 더 똑똑해요 이걸로는 부족하고요. 예를 들어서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 GCP와의 시너지 효과나 아니면 특정 산업 분야에서 이거 쓰니까 생산성이 이만큼 늘었다는 걸 숫자로 딱 보여줘야 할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기업들이 자기들 데이터는 안전하게 지키면서 AI를 쓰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데이터 보안이나 우리 회사에 맞게 AI를 얼마나 유연하게 설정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에서 차별점을 줘야 해요. 경쟁은 이제 막 시작된 거고 앞으로 각자 어떤 전략을 들고 나올지 지켜보는 게 아주 흥미로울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핵심 흐름, AI 인프라, 특히 반도체 공급망 변화 쪽으로 가볼까요? 이것도 로이터가 블룸버그 뉴스를 인용해서 2025년 10월 9일에 전한 소식인데요. 미국 정부가 엔비디아 고성능 AI 칩 일부 물량을 UAE, 아랍에미리트로 수출하는 걸 승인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UAE가 요즘 AI랑 데이터 센터에 엄청나게 투자하고 있잖아요. 이번 승인이 그냥 칩 파는 걸 넘어선 뭔가 미국이랑 UAE 사이의 기술 협력, 그런 큰 틀에서 이루어진 것 같다는 분석이네요. 이게 좀 의미심장한데요.
네, 정확합니다. 이 뉴스가 왜 중요하냐면요. AI 칩이라는 이 고성능 부품의 수요처가 미국이나 중국 같은 몇몇 큰 시장에만 몰리는 게 아니라 이제 중동 같은 새로운 지역으로 지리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명확한 신호거든요. 비유를 들자면 AI 데이터 센터는 전 세계에 깔리는 정보 고속도로 같은 거예요. 이 고속도로가 막 여기저기 더 많이 건설되면 그 위를 달릴 고성능 자동차, 그러니까 엔비디아 H100 같은 AI 칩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해지는 거죠.
UAE 같은 새로운 곳에서 이렇게 대규모 투자가 현실화된다는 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완전히 새로운, 그러면서도 꽤 큰 규모의 판매처가 열리는 셈입니다. 어제 엔비디아 주가가 1.79% 올랐잖아요. 반면에 경쟁사인 AMD는 1.09% 빠졌고요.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볼 수 있어요. 시장에서는 아, 엔비디아가 이 중동 쪽 수요를 꽤 많이 가져가겠구나 이렇게 기대하는 거죠. 반면에 AMD는 아직 이쪽 시장에서 뭔가 확실한 발판을 마련했다는 신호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본 걸 수도 있고요. 물론 길게 보면 데이터 센터 짓는 회사들은 안정적인 공급을 위해서 한 군데만 쓰진 않겠죠. 여러 칩 회사를 고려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건 엔비디아뿐 아니라 AMD나 다른 회사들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런 흐름이 중동 말고 다른 지역으로도 퍼져나갈 수 있을까요? 예를 들면 뭐 동남아시아나 남미 이런 곳으로요. 공급망 전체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이제 AI 기술력이 곧 국가 경쟁력이다 이런 인식이 퍼지면서 자기 나라 안에 데이터 주권 확보하고 AI 인프라도 직접 만들려는 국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게 AI 칩 수요의 지리적 다변화를 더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공급망 측면에서는요, 이렇게 수요처가 다양해지면 좋은 점이 있어요. 특정 지역에서 뭐 정치적 문제나 자연재해가 터져도 공급이 완전히 막히는 위험을 줄일 수 있죠. 분산 효과랄까요? 동시에 칩을 사는 쪽, 그러니까 데이터 센터 회사들 입장에서는 여러 공급사, 뭐 엔비디아, AMD, 아니면 자체 개발 칩까지 확보해서 가격 협상력도 높이고 안정적으로 물량도 확보하려는 생각이 커질 거예요. 결국 이게 전체 AI 칩 생태계의 경쟁을 더 부추기고 관련 기술 발전도 더 빠르게 이끄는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네, 흥미로운 변화네요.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소식은 사용자들한테 좀 더 가깝게 와닿는 이야기입니다. IT 전문 매체 더버지가 2025년 10월 9일자로 보도한 건데요. 최근에 아틀라시안이라는 호주 회사에 인수된 더 브라우저 컴퍼니라는 스타트업이 만든 AI 브라우저 디아가 드디어 맥 사용자 대상으로 정식 출시됐다는 소식이에요. 전에는 초대받거나 기다려야 했는데 이제 그냥 누구나 다운받을 수 있게 된 거죠. 이 디아 브라우저가 재밌는 게 웹서핑하다가 보고 있는 페이지 내용을 실시간으로 요약해주거나 이 내용 관련 기사 찾아줘, 아니면 이걸로 이메일 초안 써줘, 이런 명령을 내리면 AI가 바로 처리해주는 기능이 브라우저 안에 아주 깊숙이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가장 기본 도구인 웹브라우저 자체에 개인 비서가 딱 붙는 미래를 보여주는 사례예요. 마치 웹서핑 하는데 옆에서 AI 비서가 계속 있다가 필요할 때 정보 요약해주고 검색 결과 정리해주고 심지어 다음 할 일까지 도와주는 그런 그림인 거죠.
근데 이 작은 변화가 던지는 질문은 꽤 큽니다. 앞으로 웹브라우저가 그냥 정보 보여주는 창구를 넘어서 AI 기반으로 사용자의 작업을 막 알아서 돕고 수행하는 작업 플랫폼으로 진화한다면 기존의 검색 엔진 중심의 인터넷 사용 방식은 어떻게 바뀔까요? 특히 검색 광고에 크게 의존하는 구글 같은 회사에게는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까요? 사용자들이 브라우저 안에서 바로 답을 얻거나 일을 끝내버리면 검색 결과 페이지를 클릭하는 횟수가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 아직 초기 단계지만 이건 정말 주목해야 할 변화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 그러네요. 이런 브라우저 단에서의 사용자 경험 변화가 아까 이야기했던 구글 Gemini Enterprise 같은 기업용 AI 솔루션하고도 뭔가 연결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람들이 일상에서 AI가 이렇게 편리하다는 걸 느끼면 당연히 회사에서도 비슷한 수준의 AI 지원을 기대하게 되지 않을까요?
B2C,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쓰는 기술에서의 혁신이 B2B, 기업용 기술 시장에 기대를 만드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직원들이 개인적으로 쓰는 AI 도구가 점점 더 편해지고 효율적이 되면 당연히 회사에서 쓰는 업무 도구에도 비슷한 기능, 예를 들면 뭐 회의록 자동 요약이나 관련 문서 찾아주기, 이메일 답장 추천 같은 걸 요구하게 될 가능성이 크죠. 디아 브라우저 같은 시도가 당장 기업 시장을 바꾸진 않겠지만 장기적으로 기업용 소프트웨어나 플랫폼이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에 대한 사용자들의 기대치를 높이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결국 Gemini Enterprise나 마이크로소프트 코파일럿 같은 B2B AI 솔루션의 진화를 더 빠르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이 모든 이야기들을 모아서 실제 투자 관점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눈여겨봐야 할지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청취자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부분일 텐데요. 먼저 엔비디아입니다. UAE 수출 승인건에서 봤듯이 AI 데이터센터 건설 붐이 중동 같은 새로운 지역으로 퍼지면서 추가 성장 동력을 확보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건 엔비디아의 핵심 수입원인 고성능 GPU 판매 파이프라인이 더 튼튼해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하죠. 어제 주가 플러스 1.79% 상승은 이런 기대감을 반영한 걸로 보입니다. 다음은 알파벳입니다. Gemini Enterprise로 기업용 AI 시장 공략을 본격화한 건 좋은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경쟁이 아주 치열할 거고 또 앞으로 뭐 반독점 같은 규제 이슈나 bundling 전략에 대한 논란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좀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은 생각해야 합니다.
어제 주가 마이너스 1.16% 하락이 이걸 좀 보여주고 있고요. 하지만 길게 보면 기업들이 내부 데이터를 활용해서 업무를 자동화하려는 AI 수요는 구조적으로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성장 잠재력 자체는 여전히 크다고 봅니다. 마지막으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여기는 이미 코파일럿이라는 강력한 AI 브랜드를 가지고 있고 또 워낙 많은 기업들이 쓰는 오피스나 클라우드 생태계랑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게 최대 강점이죠. 구글이 도전장을 내밀었지만 기존 고객 기반이랑 업무 환경에서의 강점을 바탕으로 시장 지배력을 잘 지켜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제 주가는 마이너스 0.47%로 살짝 내렸는데 시장이 구글의 참전 영향을 일단 좀 지켜보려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제 이 해외 뉴스들이 오늘 10월 10일이죠. 오전 9시에 문을 여는 우리 국내 증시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국내 투자자 관점에서 주목할 포인트를 좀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기업은 역시 삼성전자 005930입니다. 엔비디아 AI 칩이 UAE 같은 곳으로 더 많이 팔린다는 건 결국 그 칩 성능을 최대한 끌어내는데 꼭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 HBM이죠. 그리고 이걸 잘 연결하는 첨단 패키징 기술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난다는 뜻이거든요. 삼성전자가 바로 이 HBM 생산 능력을 엄청나게 늘리고 있고 첨단 패키징 투자도 계속하고 있어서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됩니다. 또 데이터 센터 짓는 곳이 다양해지면 고객사 입장에서는 안정적인 부품 공급을 위해 한 군데만 쓰기보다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렇게 여러 공급사를 쓰려고 할 가능성이 커요. 이건 삼성전자에게 계속해서 수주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네이버 035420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구글이 제미나이 엔터프라이즈처럼 강력한 기업용 AI 솔루션을 내놓으면 국내 기업들 사이에서도 아, 우리도 업무 효율 높이려면 AI 도입해야겠다. 특히 SaaS 형태의 서비스나 업무 자동화 솔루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기업 내부 데이터랑 말로 대화하면서 정보 찾고 일 처리하는 AI 비서 트렌드가 국내에서도 본격화된다면 네이버가 제공하는 하이퍼클로바 X 기반의 기업용 솔루션이나 클라우드 서비스 MCP 수요가 늘어날 수 있겠죠. 이건 관련 IT 투자를 이끌어낼 수 있는 긍정적인 요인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AI 시장은 정말이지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기업 고객을 잡기 위한 거대 플랫폼 기업들 경쟁은 더 치열해지고 있고요. AI를 돌리는 핵심 하드웨어, 칩 수요는 전 세계로 넓어지고 있고 심지어 우리가 매일 쓰는 브라우저 같은 아주 기본적인 인터페이스까지 AI가 스며드는 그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좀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AI가 이렇게 기업의 업무 도구를 넘어서서 우리가 정보를 얻고 소통하는 방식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인터페이스까지 깊숙이 들어오고 있는 지금이잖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고 기술과 상호작용하는 방식 자체에는 아직 우리가 명확하게 보지 못하고 있는 어떤 근본적인 그리고 어쩌면 되돌릴 수 없는 변화들이 일어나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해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앞으로 다가올 변화를 이해하는데 좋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심층 분석에 함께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에서도 실성 있고 깊이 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